눈을 예수께 돌려 그 얼굴을 주목하라. 그의 영광스러운 광채에 세상 영화는 사라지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1장 1절부터 7절까지를 본문으로 해서 출애굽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나라, 출애굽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나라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나무를 보고 숲을 보지 못한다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유사한 말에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는 표현도 있지요. 사물의 하나하나를 살피다가 전체를 보지 못하고 더 중요한 것을 놓쳐버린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결국에 이 말은 작게 보지 말고 크게 보라는 이야기고 시야를 넓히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원리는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연구할 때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원칙이기도 합니다. 성경을 연구하면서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보는 실수를 범할 때가 종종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의 각 구절은 그 장 안에서, 각 장은 그 책 안에서, 그리고 각 책은 성경 전체의 관점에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본질을 놓쳐버릴 수가 있어요.
출애굽기 이야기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가나안에 인도하셨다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출애굽기의 주제의 흐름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출애굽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을 붙여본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이야기를 본문 1장 1절부터 7절을 중심으로 해서 이 짧은 구절 속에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의 건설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부터 4절에 보면은 야곱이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이 길게 나열되어 있어요. 이들이 결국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장 5절에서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라고 했어요. 근데 6절에서는 다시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그 시대의 사람들은 다 죽었지만, 그러니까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70명은 다 죽었지만 7절에서 죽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대조적으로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단어 하나를 보세요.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50장 마지막 절에는 요셉이 애굽에서 죽었다고 하면서 입관하는, 관 속에 들어가는 것으로 끝났어요. 근데 창세기의 마지막에 그 요셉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이어져 다시 출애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그 온 땅에 가득하게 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어요. 실제적으로 출애굽기를 시작할 때 애굽에 내려온 사람의 숫자가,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의 숫자가 몇 명이라고요? 70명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숫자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얼마나 그 인구가 증가했으면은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들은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야곱에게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는데, 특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말씀을 나눌 때에 아브라함을 밤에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 후손들이, 그때는 아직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엄청난 약속을 하실 때 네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될 것이라는 엄청난 놀라운 약속을 하실 때에 아브라함은 아직 자기 몸에서 적자로서 태어난 아들이 없었습니다. 사라에게서 아직 아들이 태어나기도 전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직 사라에게서 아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5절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그러한 아브라함의 후손에 대한 약속들이, 그리고 아브라함의 후손인 손자인 야곱이 애굽에 내려올 때에 70명에 불과했지만 백성들이 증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것이 성취되고 있음을 증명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들에게 많은 자손을 허락하신 것은 목적이 있어요. 그냥 이 땅에서 번성하고 증가하고 온 땅이 가득하게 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이 왕으로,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원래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에 건설하기를 원하셨어요. 그것에 대한 증표가 뭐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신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두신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 중에 하나가 선악에 대한 궁극적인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겠다 하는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인생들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세상 피조물들에 있어서 궁극적인 주인, 궁극적인 주권자, 궁극적인 소유주가 되심을 선악과를 통해서 웅변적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선악과는 하나님이 왕이시고 그분이 선악에 대한 궁극적인 판단, 결정을 하신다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표현인데, 사탄이 하늘에서 하나님께 도전하다가 쫓겨난 다음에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 중심적인 하나님이 주권자로서 왕으로서 다스리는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는 것에 대해 불만을 품은 자가 바로 사탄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하나님이 세우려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훼방하기 위해서 등장하지요. 하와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 하는 것은 네가 선악과를 먹으면 너가 이 세상의 주인이 되고 너가 이 세상의 주권자가 되고 너가 너 인생의 왕, 주권자가 될 수 있다는 유혹입니다. 결국에 아담과 하와는 이러한 사탄의 유혹에 굴복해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간 스스로 인생과 이 세상의 주인이라고 주인 노릇을 하게 되었지. 그때부터 이 세상에 하나님을 왕으로, 하나님을 소유주로, 하나님을 주권자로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주인 노릇하려고 하는 데서 이 세상과 인간의 비극이, 슬픔이, 고통이, 죽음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는 대신에 인간 스스로 자신이 주인 노릇하면서 인생의 모든 고뇌와 고통과 삶의 문제와 어려움을 스스로 해결하려고 시도하면서 고통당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창조시에 계획하셨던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시고 모든 책임을 지시는 그런 나라를 다시 세우기 위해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은 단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그냥 세우시려고 한 것이 아니고 이 세상에 다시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인 되고 왕 되시는 나라를 건설하려고 하는 첫 출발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크게 생각할 것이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구성되는가? 일반적으로 한 국가를 구성하는, 한 국가가 형성되려면은 세 가지 핵심적인 요소가 필요합니다. 한 나라를 형성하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 국민입니다. 사람이 없으면 나라가 형성될 수가 없죠. 두 번째는 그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영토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주권입니다. 국민, 영토, 주권이 국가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하신 말씀, 창세기 17장 8절에 이 세 가지 요소가 모두 등장합니다. 국민, 영토, 주권에 대한. 그래서 창세기 17장 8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그 말씀에 세 가지 요소가 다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와 목적은 바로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고 하셨다 하는 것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8절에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주권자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그 나라의 백성이 되고 그리고 그들이 살 가나안을 영토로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국토, 국민, 주권이 여기 세 가지가 다 나오지요. 자, 이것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이스라엘 나라를 구성하는 첫 번째 요소가 국민이라고 했어요. 그 국민이 지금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1차적으로. 그래서 그 국가를 구성하는 첫 번째 요소인 국민, 백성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그 다음에 이삭과 야곱에게 반복하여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후손이 국가를 이루려면 소수 가지고는 안 되니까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될 것이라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지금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서는 백성들이 많이 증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가나안 부족들이 아직 가나안 땅 전역에 흩어져 살고 그들이 아직 완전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만큼 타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기회를 주어야 돼. 은혜의 기간을 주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여곡절 끝에 요셉을 선발대로 애굽으로 먼저 보냅니다. 그리고 요셉의 초청으로 가족 이민 초청으로 야곱과 그의 모든 아들들이 70명이 애굽으로 집단 이주를 하게 돼요. 그리고 오늘 본문 7절에서 보는 대로 그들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이 가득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부조들과 맺은 언약을 이루기 위해 이렇게 번성하게 하신 것입니다. 70명의 사람이 약 400년 기간 동안에 이렇게 증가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배후의 축복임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어요. 자, 백성이 이렇게 이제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백성들이 준비가 됐습니다. 백성들이 준비가 되었다면은 이제는 7절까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번성하고 증가했으니까 이제 뭘 준비해야 되는가? 이제는 이들이 이주하여 나라를 이루고 살아가야 할 영토, 국토가 필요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애굽에 살고 있어요. 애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려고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 아닙니다. 근데 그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지도 않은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구성하기 위한 백성들은 형성되었는데 그들은 지금 큰 고통 중에 있어요. 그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간구합니다. 하나님 그 고통을 들으셨어요. 그 사실을 출애굽기 2장 24절과 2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 소리를 들으셔요. 우리의 눈물을 보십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한숨 소리를 다 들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고통 중에서 부르짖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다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말이 이어집니다. 출애굽기 2장 24절과 25절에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여기 언약을 기억하사, 벌써 400여 년 전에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지만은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신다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기억하셨더라. 첫 번째 기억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세운 언약을 기억하셨고, 두 번째는 고통받는 그들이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기억하셨다고요. 그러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가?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 백성을 준비시키시고 그 다음에 그들이 살 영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그 약속, 그 언약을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다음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1장 8절부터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준비되었으니까 이제는 그들이 살 영토 가나안으로 가는 모든 이야기가 1절 8절부터 이제 진행되고 전개되는 겁니다. 영토에 대한 하나님께서 영토를 주시겠다는 것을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그 영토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형성하는 첫 번째가 국민 준비되었고, 이제 그 준비된 국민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주권이 지금 이제 개입되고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나라를 형성하는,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가 주권입니다. 주권이 없으면은 나라가 될 수가 없어요. 일제시대에 조선이라는 한반도 땅은 있고 국민은 있었지만은 주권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나라를 잃었다 그러잖아요. 국민도 있고 땅도 있지만은 나라를 잃었다 하는 것은 주권을 상실했을 때에 더 이상 나라는 존속하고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구성한 이스라엘 백성이 준비되어 애굽을 떠나 하나님이 그들 조상에게 약속한 언약을 맺은 가나안 땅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마지막 요소가 뭐냐? 주권이 있어야 된다 했어요. 근데 그 주권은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거예요. 출애굽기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 언약을 맺는 장면이 있는데, 그 언약을 맺는 장면이 어디에 나오는가? 시내산에 있어요. 시내산에. 언약을 맺는 장면이 시내산에 있습니다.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뭘 주신가? 율법을 주셔요. 출애굽기 19장 5절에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 율법을 잘 듣고 내 언약 율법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모두 다 하나님께 속했다고 말씀하셔요. 그분은 이 세상과 모든 인생들의 주권자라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주권을 가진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율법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모든 나라의 헌법이 있듯이 율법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헌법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 제1조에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주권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왕 되신 것을 나타내셨어요. 하나님이 왕 되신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주권이 있고 그 왕명을 따를 때에 우리가 그 나라의 시민으로서 우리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이 등장하신다면 그분이 거할 왕궁이 필요해요. 그래서 20장부터 출애굽기 20장부터 24장까지 하나님께서 필요한 말씀, 그 나라의 통치 철학, 이념, 그 모든 법을 24장까지 말씀하시고 그분이 거하실 왕궁, 성막이 출애굽기 25장부터 이제 만드는 작업이 시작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그대로 맞잖아요. 백성이 준비되고 그 백성과 백성을 다스릴 주권자 하나님이 등장하고 그 하나님이 무엇에 기초해서 그 백성을 다스릴 것인가, 통치 철학, 통치 법, 그 법을 다 말씀하시고 이제는 그 왕이 그 백성들과 함께 하기 위한 왕궁이 준비되는 것이 바로 성막이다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40장 34절부터 38절에 보면은 이 성막이 이제 하나님께서 왕으로 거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이루고자 했었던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신약시대에 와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와 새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자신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8장 10절에 보면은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이전에 하나님의 통치 철학과 이념과 그 법은 돌비에 기록했는데 이제 새 언약 속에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법을, 그 통치 철학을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생각에 기록하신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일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섬기고 충성하며 살겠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의미가 돼요. 그렇게 한 사람이라면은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그분의 가르침, 그분의 율법, 그분의 통치 철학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마땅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고 그 말씀이 가르치고 교훈하고 지시하는 대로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을 왕으로 주권자로 모시고 살아가는 백성의 도리요 삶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스스로 선택하고 서약하고 그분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에서 보듯이 하나님 이스라엘 왕으로서 그들의 모든 삶을 책임지셨어요. 그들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보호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셨어요. 왜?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을 그들의 왕으로 고백하고 영접한 모든 사람들의 필요한 것을 책임지시고 왕으로서 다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왕으로 영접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에서 그분의 모든 관심, 사랑, 공의, 변함이 없습니다. 그분의 능력과 사랑도 바뀌지 않았어요. 우리가 우리 마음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분을 모든 상황에서 우리의 왕으로, 우리의 주권자로 고백하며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분은 우리의 왕으로서 우리를 여전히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책임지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왕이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인생의 왕으로 모셔드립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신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간직합니다. 그 통치 철학, 그 가르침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왕으로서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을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름다운 세상과 높고 푸른 저 하늘 모두가 사랑하는 우리들을 위하여 지어주신 이 세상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솜씨를 찬양하네.